TV나 스마트폰 소리 예전보다 더 키우고 계신가요? 또는 주변에서 뭐라고 말했는지 잘 안 들려 자꾸 되묻게 되시나요? 안녕하세요. 30년 경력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민호입니다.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거나 유튜브를 볼 때 볼륨을 최대로 키워도 잘 안 들리시나요? 분명 예전엔 절반 소리로도 충분했는데 말이죠. 그리고 가족들과 대화할 때 자꾸 되묻는 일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고 그럴 때마다 상대방은 답답해하고 본인은 괜히 위축되는 기분이 드셨을 겁니다. 단순히 나이 들어서 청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TV 소리를 키우거나 되묻는 일이 잦아진다는 것은 단순히 소리가 잘 안 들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는 뇌가 먼저 늙어가고 있다는 위험한 신호일 수 있거든요. 청력이 떨어지면 치매 위험이 최대 5배까지 높아진다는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하루 단 10분만 투자하면 보청기보다도 더 근본적으로 청력과 뇌 건강을 함께 회복시킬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직접 확인한 효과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모른다면 앞으로도 점점 더 소리에 의존하게 되고 결국 가족과의 대화도 줄어들며 뇌 건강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청력이 나빠지는 이유가 단순히 귀의 문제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뇌에 있어요. 귀에서 들리는 소리를 해석하고 이해하는 뇌의 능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서울에 사는 74세 전상무님은 3년 전부터 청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며 TV 볼륨만 높였어요. 하지만 점점 딸과의 전화 통화도 피하게 되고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대화에 끼지 못하고 혼자 멍하니 앉아있게 되었습니다. 전상무님은 제가 알려드린 특별한 10분 훈련법을 3주간 꾸준히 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변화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TV나 스마트폰 볼륨을 예전처럼 낮춰도 또렷하게 들리고 가족과 대화할 때 되묻는 일이 확실히 줄어들어 자신감이 되돌아옵니다. 무엇보다 뇌 건강까지 함께 지켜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청력과 뇌 건강을 동시에 회복시키는 핵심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훈련법은 바로 소리 집중 듣기입니다. 여러분, 소리는 들리는데 정확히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 어려우신 적 있으시죠? 특히 여러 명이 함께 대화할 때 말이에요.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귀에 들어오는 소리를 뇌가 제대로 구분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떨어진 거예요. 청력 저하의 진짜 원인이 귀가 아니라 뇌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귀는 소리를 모으는 역할만 할 뿐 실제로 그 소리를 이해하고 의미를 파악하는 것은 뇌가 하는 일이거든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매일 저녁 10분 동안 TV나 유튜브를 평소보다 조금 작은 소리로 틀어놓고 집중해서 듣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자막이나 화면을 보지 말고 오로지 소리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잘 안 들릴 수 있지만 뇌가 더 집중해서 소리를 분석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뇌의 청각 처리 능력이 점점 향상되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조용한 방에서 편안하게 앉으세요. TV나 유튜브를 켜되 평소보다 볼륨을 2에서 3단계 정도 낮춰주세요. 조금 집중하면 들릴 것 같다 정도의 크기가 적당해요. 화면은 보지 마시고 눈을 감거나 다른 곳을 보면서 오로지 소리에만 집중하세요. 10분 동안 집중해서 들으면서 중간중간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지? 이 사람 목소리가 남자인가 여자인가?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처음에는 반 정도만 이해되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뇌가 소리에 집중하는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 두 번째 훈련법은 소음 속 대화 훈련입니다. 조용한 곳에서는 어느 정도 들리는데 사람들이 많은 식당이나 카페에 가면 상대방이 바로 앞에서 말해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안 들리신 적 있으시죠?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우리 뇌가 여러 소리 중에서 필요한 소리만 골라 듣는 능력, 즉 선택적 청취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가족 중 한 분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TV나 유튜브를 평소보다 조금 큰 소리로 틀어놓고 이 상태에서 가족분이 1에서 2m 떨어진 곳에서 간단한 문장을 말해달라고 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저녁에 뭐 드실래요? 같은 일상적인 대화면 됩니다. 처음에는 잘 안 들릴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상대방에게 큰 소리로 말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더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입술의 움직임도 함께 보면서 소리와 입모양을 연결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하루에 5분씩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혼자 사시거나 가족의 도움을 받기 어려우시다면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틀어놓고 동시에 TV도 켜세요. 그리고 한쪽 소리에만 집중해서 내용을 이해해 보는 거예요. 세 번째 훈련법은 음성인식 훈련입니다. 전화 통화할 때 상대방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힘드신 적 많으시죠? 이것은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할 때 목소리뿐만 아니라 입모양, 표정, 몸짓 등을 종합해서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는데 전화 통화에서는 오직 목소리만으로 모든 걸 이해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스마트폰이나 TV에서 뉴스를 틀어놓으세요. 이때 중요한 건 화면을 보지 말고 오로지 소리만 듣는 겁니다. 5분 동안 뉴스를 들으면서 아나운서가 말하는 내용을 따라서 중얼거려 보세요. 완전히 똑같이 할 필요는 없고 들리는 대로 입으로 중얼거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귀로 들은 소리를 뇌에서 처리하고 입으로 표현하는 전체 과정이 활성화되어요. 처음에는 30% 정도만 따라할 수 있어도 괜찮습니다. 세 가지 훈련법 모두 하루에 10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첫 번째 소리 집중 듣기는 저녁에, 두 번째 소음 속 대화 훈련은 가족이 함께 있을 때, 세 번째 음성 인식 훈련은 아침에 뉴스 들으면서 하시면 좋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최소 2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이 훈련법들이 왜 효과적인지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귀에는 유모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세포들이 소리를 감지해서 뇌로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면서 이 유모세포가 손상되거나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예요. 소리 신호를 받아서 해석하고 의미를 파악하는 청각 피질이라는 뇌 부위가 있는데 이 부분이 충분한 자극을 받지 못하면 점점 기능이 떨어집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근육이 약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죠. 그래서 보청기만 끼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보청기는 소리를 크게 만들어줄 뿐 뇌가 그 소리를 제대로 해석하는 능력까지는 회복시켜주지 못하거든요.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훈련법은 바로 이 청각 피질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방법들입니다. 적당히 어려운 듣기 환경을 만들어서 뇌가 더 열심히 일하도록 자극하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청력 저하가 있는 분들이 청각 훈련을 꾸준히 했을 때 뇌의 청각 피질 활동이 현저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습니다. 청력이 떨어지는 것이 단순히 소리가 잘 안 들리는 문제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 말이에요. 인천에 사는 71세 박미숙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미숙님은 2년 전부터 가족들 이름을 가끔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동시에 TV 소리도 점점 크게 틀게 되고 손자가 부르는 소리도 자주 못 듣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아까 같은 얘기 또 하세요. 손자의 이런 말에 박미숙님은 깜짝 놀랐어요. 본인은 처음 하는 얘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내가 치매에 걸린 건 아닐까? 사실 박미숙님의 걱정은 근거가 있었습니다. 청력 저하와 치매는 생각보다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우리 뇌에서 소리를 처리하는 청각 피질이 제대로 자극받지 못하면 그 영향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언어를 처리하는 브로카, 베르니케 영역까지 미치게 됩니다. 뇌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거든요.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12년간 639명을 추적 관찰한 연구가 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경도 난청이 있는 분들은 치매 위험이 2배, 중등도 난청은 3배, 심한 난청은 5배까지 높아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는 뇌 위축입니다. 소리 자극이 줄어들면 청각 피질뿐만 아니라 주변 뇌 영역도 함께 줄어듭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근육이 위축되는 것처럼 말이에요. 두 번째는 인지 부담입니다. 잘 들리지 않는 소리를 억지로 이해하려고 하면 뇌가 과부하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기억이나 판단 같은 다른 인지 기능에 쓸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거죠. 세 번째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잘 안 들리니까 사람들과의 대화를 피하게 되고 사회 활동이 줄어들면서 뇌 자극도 함께 줄어듭니다. 박미숙 님도 정확히 이런 과정을 겪고 계셨어요. 잘 안 들리니까 가족 모임도 피하고 TV만 크게 틀어놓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기억력도 떨어지고 집중력도 흐려진 거죠. 하지만 다행히 박미숙님은 제가 알려드린 청각훈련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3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TV 볼륨을 예전처럼 낮춰도 잘 들리게 되었고 가족들과의 대화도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무엇보다 깜빡하는 일이 확실히 줄었어요. 이제 손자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같은 얘기를 반복하지도 않아요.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청각 훈련의 놀라운 효과입니다. 단순히 소리가 잘 들리게 되는 것을 넘어서 뇌 전체가 다시 활성화되는 거예요. 실제로 뇌영상 연구를 보면 청각 훈련을 꾸준히 한 분들의 뇌에서는 청각 피질뿐만 아니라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주의 집중을 담당하는 전전두엽의 활동도 함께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청력이 떨어졌다고 해서 나이 드니까 어쩔 수 없지 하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지금 바로 시작하면 뇌 건강도 함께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70대는 뇌의 가소성이 아직 충분히 남아있는 시기예요. 적절한 자극을 주면 뇌는 언제든 다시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80대, 90대가 되면 회복 속도가 훨씬 느려지죠. 그러니까 아직 심하지 않으니까 괜찮다가 아니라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 시작하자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훈련법을 하루 10분씩만 꾸준히 하세요. 2주 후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고 3개월 후면 가족들도 놀랄 만큼 달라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청력 회복은 단순히 소리를 잘 듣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의 기억력을, 나의 판단력을, 그리고 가족과의 소중한 대화를 지키는 일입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실지 정리해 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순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하루 일정을 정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아침 뉴스 보실 때 딱 5분만 화면을 보지 말고 소리만 들으면서 따라 중얼거려 보세요. 아침 뉴스는 어차피 매일 보시잖아요. 그 시간을 활용하는 거예요. 저녁 식사 후 TV 드라마나 뉴스 보실 때 평소보다 볼륨을 2에서 3단계 낮추고 화면 대신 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딱 10분만요. 광고 시간에는 다시 평상시대로 돌려놓으시면 됩니다. 주말에 손자들이 오거나 가족이 모였을 때 TV를 틀어놓고 가족 중 한 분과 간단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오늘 뭐 했어? 저녁 맛있니? 이런 평범한 대화면 충분해요. 이제 단계별 목표를 정해 드릴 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시간만 지켜보세요. 아침에 뉴스 들으면서 중얼거리기, 저녁에 TV 소리 줄여서 보기. 이것만 해도 대단한 시작입니다. 3에서 40% 정도만 이해되어도 괜찮아요. 지금은 뇌가 새로운 습관에 적응하는 시기거든요. 이제 조금 더 집중해 보세요. 아침 뉴스에서 오늘 날씨는? 주요 뉴스는? 이런 키워드를 잡아보려고 노력하세요. 저녁에는 드라마 대사 중에서 감정이 담긴 부분을 찾아보세요. 이때쯤 되면 반 이상 이해되실 거예요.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이제 훈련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어야 해요. TV 볼륨을 예전보다 낮춰도 불편하지 않고 가족과 대화할 때 네 하고 되묻는 일이 확실히 줄어들 거예요. 이 시점에서 7, 80% 이해 가능하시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더 알려드릴게요. 벽에 걸린 달력에 매일 훈련한 날은 표시해 보세요. 아침 훈련했으면 동그라미, 저녁 훈련했으면 세모. 이렇게 하면 성취감도 느끼고 빠뜨리지 않고 할 수 있어요. 가족들에게 나 지금 청력 훈련 중이니까 도와달라고 말씀하세요. 부끄러워할 일 아니에요. 오히려 가족들이 더 천천히 또렷하게 말해줄 거고 여러분도 더 집중해서 들으려고 노력하게 될 거예요. 물을 충분히 드시고 귀 주변을 가볍게 마사지해 주세요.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머리가 아프거나 피곤하면 잠시 쉬었다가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빼먹어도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면 되거든요. 완벽하게 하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일부터 시작하겠다고 미루지 마시고 오늘 저녁 뉴스 볼 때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TV 리모컨 드시고 볼륨을 평소보다 2단계만 낮춰보세요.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2주 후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어? 예전보다 잘 들리네? 이런 작은 변화가 큰 희망이 될 거예요. 한 달 후에는 가족들이 요즘 아버지가 대화가 더 잘 통하네라고 말할 거고요. 3개월 후에는 TV 볼륨 때문에 가족들과 실랑이하는 일도 없어지고 전화 받는 것도 무섭지 않을 거예요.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져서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청력 훈련은 여러분의 뇌를 다시 젊게 만드는 투자입니다. 하루 10분 이 작은 투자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주도에 사는 76세 강동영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강동영님은 혼자 사시면서 3년 동안 거의 말을 하지 않고 지내셨어요. 청력이 떨어지면서 이웃과의 인사도 피하게 되고 자식들과의 전화도 부담스러워 점점 혼자만의 시간이 늘어갔습니다. 선생님, 말을 안 하다 보니 혀도 굳은 것 같고 생각하는 것도 귀찮아져요. 이게 늙는 건가 싶어 무서워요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강동영 님이 제가 알려드린 훈련을 2개월간 꾸준히 하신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이웃 할머니가 요즘 목소리가 한결 밝아지셨네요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강동영 님도 그때 깨달으셨대요. 소리가 또렷하게 들리니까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무섭지 않아졌고, 대화를 나누니까 웃음도 늘어나고 생각도 맑아졌다는 걸 말이에요. 이제 아들과 전화할 때도 뭐라고 하지 않고 대화를 나눠요. 오랜만에 농담도 주고받고 손자 얘기도 재미있게 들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라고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소리가 다시 들리면 말이 돌아옵니다. 말이 돌아오면 사람과 사람이 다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잊고 지냈던 감정, 기억, 따뜻함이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기관이 아닙니다. 삶을 다시 연결하는 문이고 뇌를 다시 깨우는 통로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저녁 뉴스 볼 때 볼륨을 2단계만 낮춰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봐온 의사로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여러분의 뇌는 아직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온 내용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그리고 세 가지 훈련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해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변화도 함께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